남녀노소 좋아하고 데뷔한 지 25년째 여전히 워너비인 분은 누구일까요? 바로 엽기적인 그녀, 별에서 온 그대, 도둑들, 슈퍼맨이 된 사나이의 전지현님입니다. 전지현님은 사실 청순, 섹시, 세련, 우아 등 굉장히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번 영상에서는 전지현님의 독보적인 청순함의 비밀에 대해 분석해봤습니다. 앞으로 이미지 분석 영상이 시리즈로 올라올 예정이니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도대체 청순함이라는 이 모호한 정의에는 어떤 기준이 있을까요? 청순함은 맑고 깨끗한 이미지를 뜻하죠. 화려하게 꾸민 느낌보다는 무언가 더하지 않은 자연스러운 느낌이 청순에 가깝습니다. 이때 화려함이 본인의 매력을 더 살려주는 유형과 자연스러움이 본인의 매력을 살려주는 유형이 나뉘는데요. 후자에 해당되는 분들이 더 청순한 이미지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 유형이 바로 전지현님입니다. 엽기적인 그녀에서 전지현님은 청순한 첫사랑 이미지의 교과서인데요. 특징을 네 가지로 정리하면 긴 생머리, 파스텔 컬러, 투명 메이크업, 골격이 드러나는 체형입니다. 한 가지씩 자세하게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긴 생머리. 무조건 초점은 뭔가를 더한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고 깔끔한 느낌에 맞출 것입니다. 생머리도 무언가를 더하지 않은 상태죠. 사실 너무 직모면 오히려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강조되지만 전지현님은 머리를 넘기거나 바람이 불면서 자연스러운 헤어 볼륨이 생겨서 굉장히 자연스럽고 깔끔한 느낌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서 긴 생머리가 청순한 이미지를 나타낸다는 것은 알지만 긴 생머리라고 해서 모두 청순하진 않다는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얼굴형입니다. 생머리는 얼굴형을 그대로 드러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생머리 자체가 정말 뭔가를 더하지 않은 헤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계란형인 전지현님이 생머리를 할 땐 부드러운 페이스 라인이 강조되면서 청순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부각되지만 광대와 턱 골격이 있는 얼굴형 분들이 생머리를 할 땐 굴곡진 페이스 라인이 강조되면서 오히려 강한 느낌이 부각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전지현님은 청순한 이미지를 가진 긴 생머리가 잘 어울리는 얼굴형이기 때문에 긴 생머리를 했을 때 더욱 청순한 이미지가 배가 되는 유형입니다. 두 번째, 파스텔 컬러. 맑고 깨끗한 색깔을 아무것도 없는 하얀 도화지로 생각해 볼게요. 여기에 파란 컬러 페인트를 한 통 부은 쪽과 한 컵 부은 쪽 중 어떤 컬러가 더 맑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날까요? 당연히 한 컵 부은 쪽이겠죠. 맑은 흰색에 페인트를 한 컵 부은 것과 같은 컬러가 바로 파스텔 컬러입니다. 파스텔 컬러는 비비드 컬러와 비교했을 때 컬러감이 눈에 띄지 않고 은은하고 맑은 느낌이 강조되죠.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컬러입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파스텔 컬러가 잘 어울리는 유형과 비비드 컬러가 잘 어울리는 유형이 나뉠 텐데요. 전지현님은 파스텔 컬러 또는 소프트 컬러가 매우 잘 어울리는 유형입니다. 실제로 엽기적인 그녀에서 전지현님은 거의 모든 의상에서 파스텔 계열을 입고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런 은은하고 부드러운 색감이 전지현님의 수수하고 청순한 이미지를 더욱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투명 메이크업. 화려한 메이크업을 할수록 매력적인 한예슬님과 메이크업을 덜어낼수록 매력적인 전지현님을 비교해볼게요. 한예슬님도 메이크업을 덜어내도 아름답지만 청순한 느낌보다는 조금 심심한 느낌이 들기 쉽습니다. 이건 퍼스널 컬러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한예슬님은 진하고 깊이 있는 컬러를 잘 소화하는 가을 warm true deep 유형으로 색을 많이 더해서 깊이감을 줄 때 매력이 발산되는 케이스인 거죠. 반대로 전지현님은 메이크업을 과하게 해도 여전히 아름답지만 찰떡같이 소화하는 한예슬님보다는 과하거나 더워 보이는 느낌이 들게 되죠. 전지현님은 밝고 부드러운 컬러를 잘 소화하는 여름 쿨 소프트 유형으로 과한 컬러보다는 무언가를 덜어낼 때 매력이 발산되는 케이스입니다. 전지현님은 퍼스널 컬러상으로도 무언가를 덜어냈을 때 매력적이기 때문에 본인의 가장 매력적인 스타일링에서 청순함이 유독 드러나는 것입니다. 네 번째, 골격이 드러나는 체형. 보통 목이 길면 청순하다, 마르면 청순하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사실 이건 단순히 목이 길다, 말랐다의 개념이라기보다는 뼈대, 골격이 잘 드러나는 유형이라는 표현이 더욱 정확합니다. 볼륨이 있는 체형은 건강하고 리치한 느낌이 강조되죠. 볼륨감은 부피가 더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골격이 드러나는 체형은 뭔가 더해지지 않고 체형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청순함의 정의와 일맥상통하는 거죠. 체형에서 면적과 부피가 먼저 눈에 들어오면 섹시하거나 생기 있는 이미지가 드러나지만 골격과 같이 선이 먼저 눈에 들어온다면 청순한 이미지가 강조됩니다. 물론 골격이 드러난다고 모두 청순한 것은 아닙니다. 전지현님은 워낙 머리 크기와 체구에 비례 상하체 균형이 모두 좋은 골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골격이 드러났을 때 청순한 느낌이 유독 강조되는 거죠. 정리하면 청순함은 무언가를 더하지 않은 맑고 자연스러운 상태를 말합니다. 긴 생머리, 파스텔 컬러, 투명 메이크업, 골격이 드러나는 체형은 무언가를 더하지 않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청순한 이미지를 주는 요소들입니다. 이 요소들이 전지현님에게 매우 잘 어울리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전지현님은 다른 사람이 긴 생머리, 투명 메이크업, 골격이 드러나는 의상을 입을 때보다 유독 더 청순함이 강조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정보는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